안녕하세요. 으랏차차 여성건강의 산부인과 전문의 정연준입니다. 산부인과에 오셔서 다양한 이유로 초음파를 하게 되면 듣게 되는 흔한 말이 있습니다. 난소가 다낭성 난소 모양을 하고 있네요. 엥? 그게 뭐예요? 라고 해도 구체적이고 납득할 만한 설명을 듣지 못하고 그저 다낭성 난소증후군 가능성이 있다, 뭐 이 정도 얘기만 듣고 나오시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 이 다낭성 난소증후군은 설명하자면 굉장히 많은 얘기를 해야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것에 대해서 진료를 하고 나면 목이 칼칼해질 만큼 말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오늘은 설명이 부족했던 분들을 위해서 자세히 말씀드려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우선 다낭성 난소증후군은 어떻게 진단할 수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다음의 세 가지 진단 기준 중에 두 가지를 만족하면 진단할 수가 있습니다. 1번 초음파상 다낭성 난소의 모습, 2번 생리불순, 3번 남성호르몬 과다 증상 또는 피검사상 남성호르몬의 증가. 이것들 중 두 가지 이상을 만족하면서 다른 호르몬적인 이상이 없는 경우를 말하는데요. 보통 생리가 불규칙한 경우에 산부인과에서 진료를 보시고서 다낭성 난소증후군이네요 라고 진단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낭성 난소증후군은 전체 가임기 여성의 10%, 생리가 불규칙한 경우에는 80%까지에서도 진단이 될 정도로 꽤 흔한 질환입니다. 이게 생기는 원인은 유전적인 요인도 있고 환경적인 요인도 막 겹쳐지면서 이 호르몬 분비에 교란이 와서 그런 것인데요. 사실 원인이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을 경우에 단골로 나오는 멘트가 유전적, 환경적 요인이라고 할 수 있죠. 원인이 명확하지 않다 보니까 아직 치료 방법 또한 명확하게 없어서 장기적으로 관리를 해야 하는 그런 고혈압과 같은 만성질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생리가 불규칙한 거 말고 특별히 문제되는 게 없다고 생각되는데 굳이 관리를 해야 하느냐 이런 의문이 있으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다낭성을 관리하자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 병의 발생 기전에 인슐린 저항성이 높은 것이 매우 중요하게 작용을 하는데, 인슐린 저항성은 2형 당뇨병의 발생 기전과도 같아서 다낭성이 있는 분들은 추후에 당뇨가 생길 가능성이 3배 정도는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생리가 불규칙해지면서 이 자궁내막이 불안정하게 성장을 하고 추후에 자궁내막증식증을 넘어서 자궁내막암까지도 생길 확률이 4배는 증가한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관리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정상적인 생리주기가 있다는 걸 알고 계시나요? 생리는 21일에서 35일 사이마다 하는 것이 정상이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생리가 불규칙한 것은 이 범위를 넘어서서 생리가 너무 자주 있거나 길게는 몇 개월마다 하는 것을 말합니다. 정상 범위 안에서 며칠씩 차이가 나는 건 그냥 그때그때의 컨디션에 따라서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다낭성 난소증후군에서는 생리불순이 가장 흔한 증상입니다. 생리가 자주 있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생리주기가 길어서 문제가 됩니다. 3, 4개월씩 주기가 긴 경우도 있고, 또는 본인은 규칙적으로 한다고 생각하지만 그게 40일, 45일, 이렇게 정상 범위를 좀 넘어서서 규칙적인 경우에도 생리불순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 걸 생리가 보통보다 드물다고 희발월경이라고 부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가임기 여성이 생리가 불규칙한 경우에 80% 정도는 다낭성 난소증후군으로 진단되기 때문에 본인이 생리주기가 정상 범위에 들지 않는다면 한 번쯤은 의심해 볼 만하겠죠. 그리고 다음으로 나타날 수 있는 증상으로는 이 남성 호르몬이 많아서 생기는 것들로 흔히 다모증, 여성형 탈모, 여드름, 피지 과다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사실 우리나라의 다낭성 환자분들은 남성 호르몬 과다 증상이 보이는 경우는 많이는 없는데 피검사를 해보면 남성 호르몬이 높게 나옵니다. 진료실에서 볼 때 환자분들이 잘 인지하지 못하셨던 증상 중에 여성형 탈모가 가장 흔한 것 같아요. 여성형 탈모는 남자처럼 이렇게 M자 탈모가 생기는 게 아니고 주로 이 정수리 부분이 옅어지고 넓어집니다. 단계마다 다르지만 이 정수리가 좀 넓고 머리털이 얇은 게 걱정인데 생리가 불규칙하시다면 다낭성 난소증후군을 의심해 보셔야겠죠. 또 다른 증상으로는 증상이라고 하기가 조금 애매한데 살이 특히 잘 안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또는 이미 과체중이신 경우도 있고요. 다낭성 난소증후군은 특징적으로 인슐린 저항성이 높은 것이 병을 일으키는 중요한 기전 중에 하나인데요. 인슐린 저항성은 비만과 큰 연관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낭성이 있는 분들이 살이 찌면 증상이 더 심해져요. 생리를 갑자기 6개월이 돼도 안 하는데 보면 최근에 살이 좀 쪘다고 하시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리고 인슐린 저항성이 높다 보니까 먹어서 생긴 영양소가 좀 더 쉽게 지방으로 저장이 되려는 성향이 생겨서 이 살 빼기가 좀 더 어려울 수가 있어요. 사실 이미 엄청 날씬한데 다낭성 난소증후군이 있는 분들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한국에서는 좀 많은 편이신데요. 그런 분들도 어떤 계기를 통해서 살이 찐다면 증상이 좀 더 심해질 수가 있습니다. 다낭성 난소증후군을 진단하기 위해서는 앞서 말씀드린 이 세 가지에 대해서 검사를 해야 합니다. 첫 번째로 생리주기가 불규칙한지는 대화를 나눠보면 알 수 있는 일이고, 두 번째로는 난소가 다낭성 난소의 모습인지를 초음파를 통해서 확인합니다. 이 난소의 모습을 정확히 보려면 질초음파를 해야 하는데요. 만약 성관계 경험이 없는 분이라면 질초음파를 보기가 부담스럽죠. 처녀막이 손상되고 아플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항문초음파를 권유드리게 됩니다. 이 항문초음파가 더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는데 초음파를 보는 시간이 한 2분, 3분 금방 보는 것이고 초음파 기계가 그렇게 두껍지는 않아서 생각보다 육체적으로 많이 힘들어하지는 않으세요. 물론 심리적으로는 힘들 수가 있겠지만 간혹 성경험이 없는데 항문 초음파는 도저히 못 보겠다고 거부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럴 때는 복부 초음파를 어쩔 수 없이 하게 되지만 이 난소나 자궁을 자세히 들여다볼 수는 없어서 진단이 제한적일 수가 있습니다. 추가로 남성 호르몬에 대해서 검사를 해보는데요. 피검사를 하게 됩니다.
피검사를 할 때 검사 항목에 남성 호르몬만 있는 게 아니라 여성 호르몬과 두뇌에서 난소로 신호를 보내주는 호르몬들, 그리고 다낭성 난소증후군처럼 생리주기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다른 호르몬으로 유즙분비 호르몬이나 갑상선 호르몬도 같이 검사를 해보게 됩니다. 다른 이상이 없다는 것이 확인이 되어야 다낭성 난소증후군이라고 진단할 수가 있거든요. 또 비타민 D 수치가 낮진 않은지도 같이 검사를 합니다. 비타민 D가 낮은 경우에는 이걸 정상 수치로 보충을 했을 때 다낭성 난소증후군의 원인 중 하나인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검사들을 전부 하면 아무래도 비용이 조금 나오기는 합니다. 피검사 항목도 많고 초음파도 해야 하니까요. 가끔 왜 이렇게 비용이 많이 나오냐고 섭섭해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는 다 필요한 검사라는 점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낭성 난소증후군으로 진단이 되면 보통 경구피임약 드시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의사 선생님마다 성향이 좀 다르실 수도 있지만 저는 6개월간 복용하는 것을 권유드려요. 피임약 이거 먹기도 불편하고 부작용도 있을 수 있는데 꼭 먹어야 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유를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다낭성 난소증후군에서 생리가 불규칙한 이유는 이 배란이 규칙적으로 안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 몸은 이 배란 전후로 분비되는 호르몬의 양상이 다른데 배란 전에는 여성 호르몬 중에서 에스트로겐이 더 우세하게 나옵니다. 이 에스트로겐은 자궁내막을 성장하도록 자극을 하는데 다낭성 난소증후군에서 배란이 안 된 채로 지속되는 기간이 길어지면 이 자궁내막을 성장하도록 하는 에스트로겐에 노출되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자궁내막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 자궁내막 증식증이 생기거나 길게 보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궁내막암이 생길 확률이 4배 정도는 증가하게 됩니다. 이렇게 불안정한 자궁내막 증식은 부정출혈을 쉽게 일으킬 수도 있어서 다낭성의 증상으로 부정출혈이 나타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경구피임약을 먹으면서 생리를 규칙적으로 하고 자궁내막을 보호하는 시간을 가지기 위해서 처방을 하게 됩니다. 피임약을 3개월 정도 복용하면 이 불안정했던 자궁내막이 다시 안정적으로 자라나는 효과가 있어서 부정출혈이 자주 있었던 분들에게도 도움이 됩니다. 병원에서 흔히 야즈라는 경구피임약을 처방하는데요. 야즈는 4세대 피임약으로 여기 포함된 그 프로게스틴 성분인 드로스피레논이 남성 호르몬이 말초에서 작용하는 것을 억제해줘서 여드름이 개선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다낭성 난소증후군 환자에서 특히 더 이득이 있습니다. 또 경구피임약을 복용하면 이 높았던 남성 호르몬 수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남성 호르몬 과다로 인한 증상들이 좋아질 수가 있어요. 그럼 경구피임약을 먹으면 다낭성 난소증후군이 다 치료가 되는 걸까요? 안타깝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현재로서는 이 다낭성 난소증후군을 완치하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약으로 증상을 조절하면서 영양제나 생활습관 교정을 통해 이 체질 개선을 해야 합니다. 이런 체질 개선을 통해서 앞서 말씀드렸던 인슐린 저항성을 떨어뜨려서 증상을 호전시키는 방향으로 가야 하죠.
인슐린 저항성을 떨어뜨리는 것을 쉽게 말해서 체질 개선이라고 표현을 해봤는데요. 우선 영양제 복용에 앞서서 가장 중요한 건 다이어트입니다. 만약 다낭성 난소증후군을 진단받았는데 본인이 BMI가 23이 넘는 과체중이나 비만이다. 그럼 다이어트를 먼저 하셔야 합니다. 다이어트를 하면 이 지방세포가 줄어들면서 지방에서 나오는 염증 물질들이 감소하고 전체적으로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갑자기 살 빼라니, 누군 뭐 살 안 빼고 싶어서 안 빼요. 살이 그렇게 쉽게 빠지면 당신은 왜 뚱뚱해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그래서 다이어트를 무슨 아이돌처럼 날씬쟁이까지 빼라는 얘기는 아니고요. 물론 그럴 수 있으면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목표치를 정해드립니다. 앞으로 6개월간 현재 체중의 5%만 감량하자는 생각으로 다이어트를 하는 거예요. 그럼 만약 내가 60kg이라면 6개월 동안 3kg만 빼면 되는 거죠. 한 달에 3kg도 아니고 6개월에 3kg라고 생각하면 그래도 충분히 할만하지 않나요? 다이어트는 당연히 운동과 식단을 병행해서 하는 건강하게 유지 가능한 방법으로 하는 것이 좋겠지만 실제 연구 결과에서는 어떤 방법을 쓰든 살을 빼기만 하면 증상은 호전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 스스로 다이어트가 어려운 분들은 다이어트 약을 통해서 도움을 받는 것도 방법이 되겠죠. 그런데 다낭성 난소증후군은 기본적으로 인슐린 저항성이 높은 경우가 많아서 살을 빼기가 다른 분들에 비해서 조금 더 어려울 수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영양제를 통해서 이러한 것들을 같이 개선을 하면서 다이어트를 하면 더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릴 영양제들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고 말하는 것은 사실 좀 오류가 있을 수 있지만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시켜주기 때문에 다낭성 난소증후군 증상 개선에도 도움이 되고 다이어트에도 간접적인 영향을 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영양제는 이노시톨입니다. 이 이노시톨만큼 다낭성 난소증후군에서 효과가 있다고 연구가 많이 된 영양제가 없어요. 이노시톨은 비타민 B8으로 분류가 되는데요. 이 이노시톨을 2g에서 4g을 3개월 이상 복용을 하면 특히 난소 주변에서의 인슐린 저항성을 낮춰주어서 증상을 개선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6개월간 복용하면 남성 호르몬 레벨도 떨어뜨려 준다는 보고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환자분들께는 6개월간 피임약을 복용하시면서 그 기간 동안에 이노시톨을 꾸준히 복용하자고 권유를 드립니다. 두 번째는 비타민 D입니다. 비타민 D는 햇빛을 받으면 이 피부에서 합성되는 지용성 비타민의 일종인데요. 몸에서 칼슘 대사에 관여하기 때문에 뼈 건강에 아주 중요하다고 알려져 있고, 뿐만 아니라 면역력이나 인슐린 저항성에도 영향을 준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낭성 난소증후군 환자에서 비타민 D가 정상 수준 미만이었던 경우에 이것을 올려주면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되고 증상 호전을 기대해 볼 수가 있다고 보고되어서 요즘 많이 각광받는 영양제입니다. 세 번째는 장유산균입니다. 장내 세균총이 건강하지 못한 상태에서는 이 혐기성 세균이 많아지고 그러면서 장으로부터 나오는 염증 물질들이 증가합니다.
이런 염증 물질들은 체내에서 인슐린 저항성을 올리는 영향이 있기 때문에 유산균을 꾸준히 먹어서 장 건강을 챙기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종합해보자면 다낭성 난소증후군으로 진단된 환자분께 피임약을 6개월 복용을 권유드리는 이유가 그 6개월이라는 시간이 이제 과체중이었다면 적어도 체중의 5% 이상을 감량할 다이어트 시간을 벌어주는 것이고요. 또한 영양제들이 하루 이틀 먹는다고 효과가 바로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6개월간 이노시톨 2g에서 4g, 비타민 D 1000에서 2000 IU, 장유산균을 꾸준히 복용해서 인슐린 저항성을 떨어뜨리는 체질 개선의 시간을 벌기 위함입니다. 이렇게 했을 때 추후 피임약을 중단하시더라도 생리가 다시 규칙적으로 나타날 수 있을 것이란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지 않고는 그냥 피임약 6개월 먹었다고 해서 다낭성 난소증후군이 치료되는 건 절대 아니기 때문입니다. 다낭성 난소증후군은 젊은 시절에는 그냥 단순히 생리주기가 불규칙하고 여드름이 나거나 머리숱이 옅어지거나 이런 생활이 좀 불편한 정도이지만 만성질환이기 때문에 관리를 하지 않으면 추후에 나이가 들어서 2형 당뇨병이 생길 가능성이 3배, 자궁내막암이 생길 가능성은 4배나 증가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젊을 때 건강을 과신하지 마시고 꾸준히 관리를 하셔서 노후를 대비하신다고 생각하시는 게 바람직합니다. 또 그리고 생리가 불규칙하면 성관계하고 나서 생리가 늦어질 때 이거 임신된 건 아닌가 이런 불안함 때문에 힘든 경우도 많기 때문에 관리를 하면 좀 더 마음 편하게 인생을 계획적으로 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낭성 난소증후군으로 진단받으셨으나 병에 대해서 의문이 남아있거나 관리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궁금하셨던 분들에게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당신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안녕.